반가운 가족이 있어서 막 예배가 시작되는데 뒤에서 들어오니 너무 반가웠어요. 앞으로 좀 나와서 우리 오랜만에 얼굴도 보고, 우리 온대석, 우리 박상미 자매, 우리 교회에서 만나서 하나님이 서로를 서로에게 이끌어 주시고 짝지어 주셔서, 그리고는 서울로 데려가셔서 좀 섭섭했지만 우리 아들 유건이 나와서 오늘 인사하러 왔습니다. 아이고 세상에나. 올라와요, 올라와요. 위로 올라와요. 몇 개월 됐어요? 아이고. <laughs> 우리 유건이가 4개월 됐답니다. 4개월. 아이고 세상에나. 좀 더 앞으로 가요. 좀 더 앞으로 오세요. 좀 더 앞으로 오시고, 우리 대석 형제도 참 귀한 하나님의 아들이고, 우리 상미자매도 하나님의 귀한 딸인데, 우리 예동교회에서 만났어요. 그 유명한 CC 교회 커플. 얼마나 감사하고 고마운지 모르겠습니다. 특히 우리 상미자매는 그 계명대학교 오르간 전공을 했어요. 제가 나중에 알았는데 수석 입학, 수석 졸업한 사람이에요. 대단한 인재입니다. 1학년 때인가 2학년 때 우리 교회에 와서 오르간 반주를 시작해서 10년을 했어요. 저 자리가 허리가 부서져라. 아, 진짜 허리가 아파서 못할 정도로 나중에 허리가 아파서 더 이상 할 수가 없을 때까지 사역하고, 그리고 우리 남편 만나서 하나님께서 보금자리를, 믿음의 가정을 꾸리게 해 주셨습니다. 얼마나 반가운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축복하고 찬양하고 하기 전에 먼저 유건이가 4개월 만에 고향에 왔어요. 엄마 아빠 고향이 자기 고향이죠. 우리 고향에서 제가 좀 안아서 축복기도하는 시간을 먼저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유건이, 어이구. 하나님의 보배로운 존귀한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의 강단에 우뚝 섰습니다. 저를 이 땅에 예정하시고 선택하셔서 보내셨으니 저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 모든 영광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저의 평생의 여호와의 전을 사모하게 하시고 저의 마음과 영혼과 저의 온 생애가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사람, 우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친히 먹이시고 입히시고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시고 그 길을 계획하시고 인도하시고 열어주셔서 저를 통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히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가정을 일구게 하셨으니 하나님 이 가정의 주인 되어 주시고 저 가정을 통하여 믿음의 명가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의 전을 저희 걸음이 밟았으니 저의 평생의 그 걸음이 굳세고 견고한 기쁨의 걸음, 새 노래와 기쁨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고백의 걸음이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저를 영원히 사랑하시는 저의 삶의 생명의 주인이 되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 받들고 감사드리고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세상에나. 옆구리에다가 손을 대고 계속 긁어요. 계속 하라고. 아기가 울면 기도를 더 길게 할 수가 없는데 계속 긁어서 더 하라고, 더 하라고, 자기 괜찮다고. 많은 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며 축복합시다. 조금 더 앞으로 오세요. 하나님, 이 가정의 생명의 주인이 되어 주셨으니 늘 감사와 기쁨이 충만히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자여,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나 간구하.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강건하기를 나 간구하노라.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 차렷 인사 크게 박수로 축복해 주세요. 유건이 안녕. 들어가세요. <laughs> 찬양하는데 아빠 품에 안겨서 빤히 저를 쳐다보네요. 이 큰 인물 되겠어요. 예.